알 수 없을 정도로 갑자기 우후죽순처럼 늘어난 새로운 병원들의 건설, 서로 아무 관련이 없어 보이는 이 조각난 이야기들은 오랜 시간 동안 그저 우연한 일상적 사건처럼 치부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내용은 바로 이 모든 현상들이 사실은 하나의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를 통해 묶여 있으며 그 고리가 지금까지 드러나지 않은 거대한 그림의 일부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촘촘하고 강력하다고 평가받는 감시 시스템을 구축한 나라입니다. 도시 곳곳에 설치된 칠억 대가 넘는 감시 카메라, AI 분석 기술까지 동원되는 추적 시스템. 그런데도 왜 실종자는 줄지 않고 오히려 끝없이 늘어나고 있을까요? 거대한 감시망이 존재하는데도 사람의 흔적이 에스피조차 포착되지 않는다는 이 모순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영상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이 모든 단서들을 한 올 한 올 따라가며 서로 연결되지 않는 것처럼 보였던 점들을 다시 배치하고 관련자들의 증언과 지금껏 온라인에 흩어져 있던 온갖 의혹을 종합하여 대중이 보지 못했던 감춰진 진실을 최대한 명확하게 드러내보는 것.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까지 당신이 알고 있던 상식과는 전혀 다른 믿기 어려운 장면과 논리적 퍼즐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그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월 십일일 배우 우멍룽이 사망한 이후 중국 에스엔에스는 단순한 추모 분위기를 넘어서 이상한 방향으로 불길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두 달 뒤 중국의 논란 제조기이자 내부 고발자 이미지로 알려진 송조더가 다시 한번 폭탄 같은 글을 올리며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그는 우멍룽 사망과 관련된 의문을 던지는 동시에 몇 년 전부터 조용히 번지고 있던 동안화와 회춘 기술 관련 괴상한 루머까지 끄집어내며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젊어지는 기술, 장기 교체, 피교체에 대한 문장과 게시물들이 중국 에스엔에스 전역에서 순식간에 확산되기 시작했고 누리꾼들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공포와 분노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송조더가 예전에 올렸던 다루레뷰비오 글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 것도 이 시점입니다. 그 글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에 게시된 것으로 그는 이미 그때부터 장기 이식은 자발적 기증 혹은 혈연 관계 외에는 전면 금지해야 한다며 특히 미성년자의 생체 장기 사용은 병원장, 외과 의사, 그리고 장기 수혜자까지 모두 사형에 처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너무 극단적이라며 당시엔 관심을 받지 못했던 글이었지만 최근의 실종 증가와 특정 연예인들의 젊어짐 현상이 맞물리면서 갑자기 엄청난 공포심과 의심 속에서 재해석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월 구일 송조더는 다시 글을 게시하며 파문을 걷잡을 수 없이 키웠습니다. 그는 부품을 교체한 괴물 같은 존재가 있다. 그 장기는 혹시 실종된 아이들의 것 아닌가 라는 섬뜩한 문장을 남겼고 왜 갑자기 이렇게 노골적으로 홍보하느냐, 혹시 병원의 장기 이식 사업을 광고하는 건가 라고 콕 집어 언급하며 특정 인물의 이상한 과시가 위험한 메시지를 사회에 던지고 있으며 이런 행동이 결국 더 많은 아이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의 글은 단순한 논쟁을 넘어서 중국 커뮤니티 전반에 불신, 혼란, 공포를 폭발시키는 도화선이 되었고 이후 수많은 의혹 영상과 게시물이 봇물처럼 터져나오게 됩니다. 이제 불신은 대중문화계로 번졌습니다. 네티즌들은 최근 몇 년 사이 나이를 무색하게 할 정도로 갑작스러운 회복 혹은 회춘을 지적하며 대표적인 사례로 세 명을 집중적으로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논란 중심에 선 인물은 단연 이영걸이었습니다. 이영걸은 과거 한동안 극도로 쇠약해진 모습으로 대중 앞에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자리 잡았고 볼살은 완전히 꺼져 있었으며 걸을 때도 보조가 필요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노쇠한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팔십 대 노인 같다는 표현까지 나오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그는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다며 스스로 사진을 올린 뒤 상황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급변했습니다. 이후 공개된 영상들 속에 그는 활력이 넘쳤고 수영을 하고 무술을 수련하고 점프를 하고 아침 운동을 하며 마치 젊은 시절로 되돌아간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티즌들은 육십 세에서 삼십 세로 돌아갔다며 충격을 받았고 동시에 깊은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논란을 키운 것은 그의 몸에서 흉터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평생 액션을 찍어온 배우에게 흉터가 전혀 없다는 것은 매우 비현실적이었고 그의 겨드랑이에 털조차 없다는 점은 많은 이들이 인공 피부 가능성을 언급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더욱이 과거 제거했던 목 종양의 흔적마저 완전히 사라졌고 손목 피부에는 피부 경계선처럼 보이는 주름이 잡혀있어 인터넷에서는 새로운 피부, 전체 교체, 심지어 누군가의 신체를 이식받았다는 음모론이 기정사실처럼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영걸 외에도 홍금보가 갑자기 휠체어에서 벗어나 걷고 움직이며 건강해진 모습, 그리고 늘 부축을 받아야 했던 리핑이 최근 등산까지 나섰다는 소식이 더해지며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중국 연예계에 무언가 거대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의구심이 눈덩이처럼 커졌습니다. 논란을 더욱 확산시킨 인물은 중국의 오십오 세 에스엔에스 스타 여원홍이었습니다. 그는 한 영상에서 현재 이영걸에게 벌어지고 있는 젊어짐 논란에 대해 그건 단순한 피교체가 아니다라고 단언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여원홍은 그 비밀이 바로 특정 기업이 보유한 합법 특허 기술, 즉 청춘 추출 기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 기술이 사람을 특정한 연령대로 되돌릴 수 있으며 본인도 이를 위해 제약 공장을 인수해 필요한 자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발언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논쟁을 일으켰고 수많은 사람들이 해당 영상을 공유하며 의혹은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러나 며칠 지나지 않아 그 영상은 갑자기 삭제되었고 이 삭제 조치가 오히려 무언가 감추려고 한다는 음모론적 의심에 기름을 부으며 논란을 더욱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영걸, 홍금보, 니핑과 같은 유명 인물들이 갑자기 젊어지고 건강을 회복하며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던 활력을 되찾는 모습이 연달아 공개되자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서 점차 공포와 혐오에 가까운 감정으로 변해갔습니다. 사람들은 댓글과 영상 속에서 흡혈귀 같다. 인간이 아니라 무언가 다른 존재처럼 느껴진다. 과학이 아니라 금기를 건드린 느낌이다. 보고만 있어도 소름이 돋는다라는 극단적인 감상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피교체라는 개념이 급부상하면서 네티즌들은 곧바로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피는 누구의 피인가? 부자들의 자녀가 자기 피를 내줄 리 없다. 원하는 만큼 피를 공급해주는 사람이 어디에 있다는 말인가? 라는 물음들이 이어졌고, 결국 많은 사람들이 결국 이 피와 장기는 약자, 가난한 사람, 그리고 실종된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것 아니냐고 결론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공포는 곧 중국인들이 익숙하게 알고 있던 고전 서유기의 장면과도 연결되며 서유기에 나오는 요괴들이 소녀와 소년을 잡아먹고 불로장생을 얻으려던 설정이 실제로 존재했을 수도 있다. 고전 속 이야기들이 단순한 판타지가 아니라 잔혹한 현실을 은유한 것 아니냐는 해석까지 등장했습니다. 즉, 네티즌들의 반응은 점점 더 부유층과 권력층의 불로장생 욕망, 약자 실종자 희생이라는 구조로 굳어지고 있었고, 이 분위기는 이후 장기 밀매 및 실종 사건 논란이 폭발적으로 확산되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의혹을 더욱 강화시킨 것은 최근 몇 년간 중국 전역에서 실종자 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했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청소년, 대학생, 심지어 초등학생까지 흔적 없이 사라지는 일이 반복되면서 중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실종 문제는 단순한 범죄가 아니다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가족들은 실종된 친척이 발견되었을 때 이미 시신의 형태가 훼손되어 있었고 내부 장기가 대부분 사라진 채 발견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경찰은 이런 경우 가족들이 추가 조사를 요구하면 사건 종결을 이유로 강하게 제지하거나 부검을 허가하지 않는 사례가 반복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이 문제는 누군가가 은폐하고 있다는 더 큰 의혹을 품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대련 십리포 지역의 주민 윤잉의 증언이 널리 공유되었습니다. 그는 근처 산에서 산책하던 중 다수의 어린아이 뼈로 보이는 유해를 발견했다고 말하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해당 문제를 끝내 해결하지 않았고 자세한 조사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반복되면서 네티즌 사회 전반에서는 실종자 증가와 장기 적출 의혹은 분명 연결되어 있다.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조직적이며 산업적인 구조가 존재한다는 인식이 빠르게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논란을 더욱 격화시킨 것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일자의 기사였습니다. 그 기사에 따르면 곤명 제일인민병원은 단 하루 동안 무려 서른일 건의 장기 이식 수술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작업에는 삼십 개 이상의 부서와 백 명이 넘는 의료진이 동시에 투입되었으며 밤새워 수술이 이루어졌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큰 충격은 병원이 발표한 기증자 수가 단 두 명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네티즌들과 전문가들은 즉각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두 명의 기증자가 어떻게 서른한 개에 적합한 장기를 제공할 수 있는가? 혈액형, 조직 적합성, 수술 일정까지 모두 맞아떨어지려면 확률적으로 거의 불가능한데 어떻게 하루 만에 그런 일이 가능했는가? 사벌 명 환자가 모두 동일한 기증자와 맞았다는 게 말이 되는가? 라는 의문이 빗발쳤습니다. 그럼에도 병원 측은 기증자 정보, 나이, 사망 원인, 혈액형, 조직 적합성 등의 핵심 정보를 모두 비공개로 처리했습니다. 이는 국제 의료계까지 논란을 확산시켰고 해외 전문가들 역시 기증자가 두 명인데 서른열 건의 이식이 가능하다는 설명은 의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지적하며 중국 장기 이식 시스템 전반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 사건은 사실상 중국 장기 이식 산업은 투명하지 않으며 그 뒤에 무언가 큰 비밀이 있다는 대중적 불신을 폭발적으로 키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감시망을 갖춘 국가입니다. 도시와 농촌을 가리지 않고 칠억 대에 가까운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AI 기반 실시간 인물 추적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이론적으로는 한 사람이 길거리를 오 분만 걸어도 위치, 신원, 이동 경로가 즉시 파악되는 수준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렇게 강력한 시스템을 갖춘 나라에서 아이와 청소년의 실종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으며 많은 사건들이 단 한 건조차 제대로 해결되지 않은 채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모순은 네티즌들에게 단 하나의 결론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감시망에서 사람이 사라지는 것은 감시 시스템이 허술해서가 아니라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그 정보를 차단하고 있기 때문이다. 즉, 네티즌들은 실종, 미해결, 장기 수요 증가, 병원의 과도한 이식 건수라는 흐름 속에서 국가 시스템이 개입하거나 적어도 묵인하고 있다는 강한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 의혹은 점차 장기 적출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체계적이며 국가가 주도하거나 적어도 방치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더 큰 구조적 문제로 확장되었습니다. 중국 장기 적출 논란은 갑자기 등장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뿌리는 이미 이십 년 전부터 어둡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 해외 주요 언론들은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바로 파룬궁 수련자들이 수용소에서 시스템적으로 생체 장기 적출을 당하고 있다는 내부 폭로였습니다. 의료 관계자들과 전 수감자들의 증언, 병원 기록, 비정상적으로 높은 장기 이식 수술 건수 등이 종합되며 전 세계는 이 사건을 경악하며 바라봤습니다. 이 의혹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확대되었습니다. 중국 서북부 신장 지역의 수용소에서도 유사한 생체 장기 적출 의혹이 반복적으로 제기되었으며 일부 인권단체는 특정 종교 민족 집단이 장기 창고처럼 취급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최근 들어 이러한 의혹이 더 이상 특정 집단에 제한되지 않고 일반 시민들까지 그 대상이 확대되었다는 주장입니다. 즉, 실종된 청소년, 가난한 농민, 떠돌이, 노동자, 신분이 취약한 사람들까지 모두 장기 공급망의 희생자가 될 수 있다는 공포가 대중 속에 깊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과거 논란들은 오늘날의 장기 밀매 의혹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한 번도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가 암암리에 더 확대되어 온 것 아니냐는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중국 장기 이식 산업의 급격한 팽창은 단순한 의혹 수준을 넘어서 통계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국제조사단과 인권단체들의 추정치에 따르면 이천 년 이후 중국의 장기 이식 건수는 매년 약 육십 공경건에서 많게는 백 공경건에 이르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중국의 공식적인 장기 기증 시스템 규모와 이 수치가 절대 맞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실제 기증자는 부족한데도 병원에서는 매일같이 간, 신장, 심장, 각막 이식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대부분 환자는 대기 기간이 며칠에서 몇 주에 불과하다고 알려져 충격을 주었습니다. 동시에 이천십일 년부터 대학생, 중학생, 청소년 실종 사례가 급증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올라오면서 사람들은 이 두 가지 현상이 우연일 가능성을 점점 더 낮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네티즌들을 소름 돋게 만든 것은 중국 경찰이 구축한 전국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개인의 유전자 정보를 기반으로 장기 적합률을 자동으로 계산할 수 있으며 네티즌들은 만약 누군가와 장기 적합도가 맞으면 바로 위치 추적이 가능하다고 해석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게 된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국민은 모두 잠재적 장기 제공원이 될 수 있다. 즉, 시스템이 존재하는 한 누구도 완전히 안전하지 않다는 공포감이 온 사회에 확산된 것입니다. 지금 중국에서 사람들을 가장 공포에 빠뜨리는 지점은 이러한 의혹과 사건들이 모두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일관된 구조를 이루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첫째, 중국 전역에 갑자기 늘어난 장기 이식 전문 병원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병원 신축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빠르며 규모 또한 과도하게 크기 때문입니다. 둘째, 사망 여덟 시간 동안 인간은 고통을 느낀다는 의료계의 주장이 퍼지면서 그렇다면 장기 적출은 정말 사망 후에 이루어지는 것인가? 라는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셋째, 뇌사 판정은 조작될 수 있다는 소문이 돌며 일부 네티즌들은 이를 합법적 외피를 씌운 살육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넷째, 부자들의 불로장생 욕망이 끝이 없다는 사실은 오래전부터 대중의 비난 대상이었고 지금의 논란은 그 욕망의 연장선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죽지 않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냉소적인 말은 이미 인터넷에서 흔한 표현이 되었습니다. 다섯째, 병원 옥상에 설치된 헬리패드는 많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급하게 장기를 운반하기 위한 루트 아니냐, 어디선가 장기가 실려와 즉시 이식되는 구조가 이미 갖춰진 것 아니냐는 의심이 이어졌습니다. 이 모든 요소는 결국 많은 네티즌들에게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리게 했습니다.
이것은 우연히 겹친 사건이 아니다. 약자를 희생시키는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살육이다. 그 공포와 불신이 지금 중국 인터넷 공간을 뒤덮고 있는 현실입니다. 영상이 최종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매우 명확합니다. 우선 장기 이식이라는 행위 자체가 한 사람을 죽여 다른 한 사람을 살리는 구조라는 윤리적 문제를 지적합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한다 해도 장기라는 것은 결국 누군가의 몸에서 나와야 한다는 잔혹한 전제를 상기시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영상은 지금의 논란이 단순히 의료계나 일부 부유층의 문제를 넘어서 부유층, 권력층 전체가 약자의 삶을 희생시키며 자신들의 생명을 연장시키는 구조가 형성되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세 번째로 영상은 중국 공산당이 이 모든 것을 통해 직접적 또는 간접적인 이익을 얻고 있다고 주장하며 이를 정치적, 윤리적 문제로 확장합니다. 결론적으로 영상은 중국 공산당의 본질이 악이라는 프레임으로 마무리되며 시청자가 생각해야 할 지점은 하나뿐이라고 강조합니다. 침묵하지 말라. 악을 멀리하라. 이 메시지는 단순한 해설이 아니라 경고이자 호소로 전달되며 영상의 분위기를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영상의 마무리는 시청자에게 직접 참여를 유도하는 방식으로 흘러갑니다. 오늘 다룬 내용은 단순히 떠도는 루머가 아니라 수많은 의혹과 증언, 그리고 현실에서 나타난 통계가 맞물려 만들어낸 거대한 퍼즐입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십니까? 장기 이식, 실종, 국가 시스템은 서로 어떤 관계를 맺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이 문제를 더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